긴장되는 순간. 승자는 과연?
야, 발사! <laughs> 승리!
짱구는 못 말려! 초코비 버블건! 붓고 찍고 쏘기만 하면 우와! 팔십팔 개의 버블홀에서 쏟아지는 환상적인 버블쇼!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코비 스낵 디자인! 우와! 귀여운 짱구와 초코비 캐릭터잖아!
너무 귀여워.
귀여운 짱구 피규어 장착! 훌라훌라 훌라훌라 짱구 춤추고 버블건 쏘고! 버블건은 역시 쏘는 힘! 풍성함이 다른 버블 폭탄! 집 앞 놀이터에서도 공원에서도 힘들게 불어도 잘 안 나오는 버블은 잊어라! 속 시원하게 쏟아지는 버블건! 네 개의 엘이디 라이트, 화려하게 빛나는 불빛쇼! 야간에도 문제 없어요! 건전지? No no! 경제적이고 간편한 유에스비 충전 타입! 강력한 바람으로 버블을 풍성하게! 우와, 버블이 쏟아져요! 가족과 함께 즐거움이 팡팡팡! 다양한 버블놀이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대교 어린이티비 론칭 기념 최초 출시가 이만 천오백 원! 최고의 어린이날 선물 놓치지 마세요. 짱구는 못 말려 초코비 버블건! 토이세븐.